미국에서도 이 김태효가, 응? 김태효가 미국에 이제 김태효가요. 이 알죠 여러분? 국정원 저기 실장이가 뭐 처장이가 하는 놈. 김태효가 미국에 이 계엄령 선포 반국가 척결 위해서 계엄이 불가피했다고 주장을 했대요. 김태효가. 윤석열이가 계엄령 선포한 게 한국의 반국가 세력 척결을 위해서 이런 비상계엄이 불가피했다고 미국에 말했대. 어? 그러니까 난 이때까지 제가 방송 못한 걸 정리한 걸 지금 말하는 겁니다. 오늘 이 한 시간은. 그러니까 그 비상계엄은 불가피했다고 주장하니까 그걸 들은 골드버그 미국 대사가 깜짝 놀랐다는 거야. 황당하고 경악을 했다는 거죠. 어? 어떻게 민주주의 국가 맞나? 민주주의 국가에서 어떻게 저런 소리를 개소리를 하는 거야. 미국 골드버그 대사가 경악을 했다는 거야. 그걸 심의유감이라고. 심의유감이라고. 어? 저희 회사 이직분들도 경제가 엉망이라 이제는 저 새끼 왜 체포 못하냐고 더 날죠. 아, 수기님. 그러죠. 진짜 이거는 진짜 친일 매국노들이, 이제 매국노들, 신친일 매국노들이 이 내란의 계엄 선포에 동참했다는 정황이 보이는 거죠. 제가 처음부터 그랬잖아요. 왜 김태효 전마 저거를 갖다가 내란 정범에 못 놓노? 전마 저기 분명히 확실하게 계획을 잡은 놈 같은데 저놈하고 신원식을 왜 애초에 내란 정범에 못 놓노? 그래 했는데 이제 정황이 하나씩 하나씩 나오잖아. 임마 이게 또 설득하러 미국까지 갔나? 미국에 저렇게 설득까지 했나? 응? 국정원에서 지금 이렇게 미국을 설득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저놈은 일본 첩자 당연한, 임마 이거는 일본 놈이에요. 완전 거의 일본 놈 하된 일본 간첩 맞아요. 때문에 보면. 그러니까 골드버그 미국 대사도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이런 말 하는 걸 듣고. 이게 중일 맞잖아요. 임마. 중요한 건 일본 마음이라고 한 놈이잖아요. 중요한 게 한국 마음이죠. 어떻게 중요한 게 일본 마음이에요. 중요한 건 일본 마음이라고 한 놈이에요. 이놈한테는 일본이 중심이에요. 이놈한테는. 네? 일본이 중심인 놈이에요. 김태효 이놈한테는. 어떻게 한국 공무원, 고위 공무원한테 중요한 건 일본 마음이라는 그런 말이 나와요. 한국 고위 공무원한테. 한국한테 세금 받는 고위 공무원이 중요한 건 일본 마음이라는 그런 말이 한국에서 세금 받는 놈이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말도 안 되죠. 한국 공직자가 저런 말을 할 수 있어요? 호사카 유지 교수님이 계엄을 일본이 미리 알았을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했어요. 그렇죠. 일본하고 짰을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예, 제가 그랬잖아요. 마지막 발악이라고. 마지막 발악이 1월 20일 전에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근데, 딥스하고, deep state하고, deep state 한국을 갖다 움직이려는 deep state가, 이제 일본은 안 될 것 같고, 일본은 안 될 것 같고, 이제 한국을 갖다가 움직여 보려는 deep state가 마지막으로 막 발악을 할 것 같은데, 1월 20일까지. 그래서 저는 이제 조심해야 된다 했는데, 그때 비상계엄이 바로 일어났어요. 막 deep state가 한국에서 마지막 발악을 안 일어나겠는가 하고 했는데, 와, 계엄이 일어날 줄이야. 계엄 선포를 할 줄이야. 몰랐거든.